형이 와, 강아지 나와봐. 괜찮아, 이거 방이 안 되니까. 준비해봐. 형이 서브를 넣으면 내가 게임처럼 리시브를 줄 거야. 어, 그러면 하나씩 처리하면 돼. 그래놓고는 빨리 가서 또 공 잡아놓고 또 서브 넣고. 오케이? 빨리. 자, 준비. 시간 없어. 바로바로. 준비. 그리고 그치, 준비. 아, 공 잡고, 그치. 준비. 빨리. 어, 둘. 누나, 굳이 안 쳐도 돼. 그걸 놔도 돼. 어, 준비. 빨리 털고 돼. 준비해야지. 아, 그거 신경 안 써도 돼. 그쪽으로 갈 일이 없어. 준비. 빨리. 둘. 점프가 아니지. 뭘 밟아야 돼? 사이드 밟아야지. 준비. 빨리. 다음. 이거 한 줄 꺼내봐.
놀고 싶은가 봐. 너 알바하냐 요즘에? 주면 알바하냐? 어? 어? 야, 고생포 어떠냐?
서브도 잘 널라 하지 말고 좀 더 뒤로 놔. 그렇지, 준비. 치면 돼. 빨리 앞에. 둘, 그렇지, 준비. 형, 봐봐. 서브 넣으면 한 발 당겨주는 게 좋은 거야. 이쪽으로 살짝 한 발, 그렇지. 이쪽으로, 그렇지. 왜냐면 백으로 보통 이쪽으로 많이 가. 준비. 누나, 방향.
알아냈잖아.
아니지, 바꿔야지 빨리.
진퉁이랑 차이를 알아냈잖아.
그렇지. 여기서 대각 가면 여긴 괜찮은데 직선 가면 빨리 방향 바꿔버려야지. 빨리. 그렇지. 준비. 일로 가든 이리 가든 빨리 방향 바꿔야지.
이거 더 병행 아니지?
늦었어. 준비. 준비. 길게 넣어 쭉. 그렇지. 잘 넣었어. 지금처럼 넣어야 돼. 형도 마찬가지. 일로 오면 어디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쓴 거야?
누나는 준비하고 있다가 준비해봐. 어, 해봐. 이렇게 갔어. 스탑. 거기 있으면 안 돼. 빨리 와야지.
뜯어 먹어도 되지?
자, 봐봐. 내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
야, 이 뭐야 이거.
아, 형 서브 넣어봐.
아니야? 너무 맛있잖아.
서브를 많이 넣었어. 어, 넣어봐. 넣어봐. 넣었는데 얘가 일로 보냈지. 형 가봐.
이게 좋은 제품도 있는데 안 좋은 게 없고 그로멧이 안 좋은 것 같아.
여기서 그러면 이게 게임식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준비해봐.
음.
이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얼마인데?
준비.
얼마 주냐?
그치. 빨리 가야지. 준비 와야지. 그치. 그래. 그래도 안 쳐도 되지. 또 쳐도 되고, 다시 또 붙어도 되고. 확실한 거 쳐요. 준비.
힘센
여기 여기 맘대로 넣어도 돼. 여기 맘대로 넣어도 돼. 그치. 빠르게 눌러놓고 지금처럼 잘했어. 준비.
무겁다 근데?
게임이랑 똑같은 거야. 그렇지. 오케이.
좀 무거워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하나씩만 처리해도 돼. 이거 하나씩만 잘 처리해놓으면 게임이 쉬워져.
이건 이거 이거 무거워요? 전 이거 엄청
붙어야지. 얘가 못 붙이게. 그걸 왜 가?
칠 때는 비슷한데
그렇지. 준비.
이거 약간 이분 같은데 이거?
그렇지. 준비.
이것도 이분 아니야? 왜 이렇게 이분인데?
됐어. 그렇지. 준비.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게 헤베드 그래.
네, 전 헤데드가
헤베
못 다뤄지는
형 여기다 넣으면 얘가 이쪽에서 하면 이것보다 이렇게 더 많이 가.
힘이 잘 안 돼.
바로 때리지.
힘이 안 돼.
이게 길인데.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공이 올라가면 누나 뭐 하라고 했어? 공이 올라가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빨리 붙어놔라 했지. 중간에 가 있으면 이 형이 알아서 공 쳐놓고 그냥 위치 보고 간다 했잖아. 만약에 근데 그건 이쪽으로 패스했어. 이쪽으로 했어. 올라가는데 이쪽으로 했어. 근데 드롭이 나서 공 빨리 이쪽으로 와야지. 그래야 맞아. 그러니까 잘 봐야지. 피니싱 했는지 드롭을 했는지 잘 봐야지. 그러니까 형이 말해주면 돼. 앞에라고. 어.
감 설명해서 또 그래야 잘
드롭할 때는.
준비.
직접 자네가 가지고 있으면 그
괜찮아. 여자가 서브 넣을 때보다 남자가 서브 넣을 때가 더 불안해.
홀드 그 중건데
왜냐면 공이 길잖아. 서브보다. 그지? 그러면 얘가 치고 치려고 하는 그 거리가 있기 때문에 더 어려워. 왜냐면 여유가 있잖아. 얘가 그만큼. 남자가 서브 넣을 때는 거리가 기니까. 준비. 준비. 사이드 스텝이 안 움직여.
시간
다 내, 내가 나한테 온다 생각하고 준비하면 돼. 그냥 떨어지는 것만 생각하면 돼. 무조건. 지나가는 거 버리고. 뭐야 이게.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서 왜 너 어디서 이래?
늦어도 빠르게 톡 빨리 떨거나 정확히 떨거나야지.
뭐
공을 정확히 쳐야 된다니까.
회원
늦어. 볼이 너무 늘어져.
전 싫어요.
그렇지.
전화하기 싫어요.
준비. 준비.
유튜브에서 이거를 낚싯줄로 매갖고
됐어. 준비.
응?
버, 버트 대신 낚싯줄로 매갖고
알려주는 거야.
넘어 준비. 서브 넣어. 다 준비.
게임하는데 괜찮다 그러던데 유튜브 동영상으로 나왔어.
이거 텐션을 정말 세게 못해.
아니야, 텐션을 일반 이쪽 있어.
어, 나 날라갈 텐데.
옛날에 들어와서.
아, 하긴 낚싯줄도 그 슈퍼노바 있잖아.
빨리. 네트에 붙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아, 도대체 낚시 무슨 낚싯줄로 맸냐고 막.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갖고 있어야지.
얘네 얘네가 원래 낚싯줄 만드는 회사야.
봐봐, 이러고 있어봐. 내가 움직이기 편해? 라켓 조정하기가?
이게 거의 비슷한 개념이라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는
그래도 되겠다.
다 뭐, 괜찮 괜찮아.
갖고 있어야지.
뭐 스매싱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잖아.
내가 라켓을 움직이기 편한 위치에다 갖고 있어야지. 두고 있어야지, 그 위치에.
그래도 되겠다.
더 와. 방해 안 돼.
낚싯줄은 낚싯줄이 싸기도 아, 싸, 아
거기 서 있으면 되잖아.
싸죠, 싸죠.
싸지. 길이에
싼 거 싸죠.
준비.
비해서 그냥.
싼 거 싼데 비싼 거 비싸.
그치.
대여 낚는 거는 비싸요.
이거 좋은 생각인데?
둘 다 반응이 너무 늦어. 공 하나하나가.
어, 그 노원의 장미배 체육관에서 유 코치하고 이동석 코치하고
점프 아니야. 사이드 밟아야지. 땅끝 밟아야지. 왼발 밟아야지.
그 사람 이상한 사람들 많아.
준비. 뭐 하는 거야, 너? 사이드 밟아야지.
나는 낚싯줄에다가 이 톱을 매달아가지고 연습, 이거 연습하잖아요.
자세 낮춰. 다리 힘주고 움직여.
스윙 연습.
집중하고, 집중하고, 서브 집중하고.
거기에다가 그걸 매달았는데 생각처럼 안 되더. 왜냐면 계속 이게 말려 올라가갖고 치니까 이게 테이프가 계속 말려서.
크로스는 그래야 파트너가 공격을 하지. 그래, 방향을 빨리 바꿔놓으면 되는데.
그냥 저렇게 열어갖고 치면 되잖아.
잘 치네. 그렇지. 방향 빨리 바꿔놔야지.
테이프, 테이프 때리는 게 더.
안 되면 움직이고 치면 된다 했지. 편안한 거 치지 마. 내가 안 하던 거 하려고 그래. 그렇지. 해, 괜찮아. 해. 어차피 올릴 거면 쭉쭉 나가. 쭉, 쭉 나가. 끊어치지 말고. 만약에 여자가 받을 수도 있고 남자가 받을 수도 있어. 근데 눈앞에 이렇게 와서 그걸 잘 판단해야 돼. 여자가 여기다 놨어. 그러면 너 저도 올리면 돼, 안 돼? 왜? 그래. 그걸 잘 판단해야 돼. 근데 남자가 놨어. 그럼 올려도 돼, 안 돼? 근데 남자가 이만큼 더 받아야지. 그러니까 그걸 잘 봐야 돼. 여자가 놨는지 남자가 놨는지, 남자가 받는지 여자가 받는지 그걸 잘 봐야 돼. 지. 그러니까 다 해야 돼. 여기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여기도 할 줄 알아야 돼. 다 할 줄 알아야 돼. 너. 준비. 됐어. 잘했어. 건들면 좋은 거라니까. 이렇게 잘 건들면. 그렇지. 잘 뺐어. 이거 몇 개 걸려? 몇 개 걸려 지금? 백 잡으면 안 돼. 준비. 사이드 빨리. 그렇지. 오케이. 건들면 good. 괜찮아. 그러니까 쭉. 안 되면 다시 놓고 시작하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굳이 안 틀어도 돼. 봐봐. 괜히 틀고 막 하다가 걸리고 아웃 나가지고 점수 주느니 다시 그냥 정확하게 하나만 붙으면 성공하는 거라니까. 정확히 칠 수 있는 거래. 내가 잘 칠 수 있는 공을 쳐. 그래. 다시 하면 돼. 계속 준비를 하면 되지. 운동. 됐어. 괜찮아. 그러니까 아 이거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런 생각 많이 하지. 그게 바보야. 그건 안 늘어. 계속 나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넘겨야 뒤로 가야지. 넘어갈까 말까 이거 던질까 말까 이거 뭐야 이거.
그러니까 시작부터 때리는 건 좋아. 얘가 올려, 올리자마자 때리는 건 진짜 그냥 좋은 거야. 왜냐면 얘가 하고 막 움직이잖아. 어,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가 딱 올렸으면 딱 준비하잖아. 아니면 움직이거나. 그러니까 그때 때리는 건 괜찮아. 근데 랠리도 주면 계속 때리는 건 안 좋지. 이걸 잘 생각해야지. 때릴 거면 첫 번 때려야지. 그치? 첫 번부터 강하게 가는 건 괜찮은 거야. 그치? 남자 여기 쓰는 거야, 여기. 어? 네?
네.
이리 와. 이리 와. 그때 가면 되지. 오면 가면 되지. 이거 봐봐, 생각해봐. 여기 서 있으면 여기 또 어정쩡, 여기도 어정쩡, 뭐 하겠다는 거야? 응? 하나로 정확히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른발 더 나와, 앞으로 다시. 아니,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그냥 서 이렇게. 어차피 많이 나와서 나 딱 치려고 서 있어도 돼. 잘 치려고. 방해 안, 봐. 여긴 특히 더 방해 안 돼. 여기 봐, 열려 있는데. 움직여, 그래서. 준비.
네, 급해 급해.
준비. 정확히 네트는 직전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일정해야 된다 그랬지, 공치는 움직임은. 그치? 일정하되 느리냐 빠르냐 스텝이 다 치는 방법이. 이거 때릴 수 있잖아. 이거 때릴 수 있잖아. 그치? 사이드 많이 갔을 땐 때려주면 좋아. 왜냐면 각이 좁아서 얘가 치기 어려워. 어. 따라간단 말이야. 응. 남자도 항상 같이 움직여주려 하고. 아니 붙였어. 그럼 뭐 할 거야? 장난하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여기 서서 뭐 하겠다는 거야? 친 것도 아닌데. 내가 치지도 않았는데 놨으면 들어가야지 빨리. 내가 놨는지 쳤는지도 모르면 어떡해. 봐봐. 먼저 틀면 되잖아. 먼저. 그지?
그래야 어, 헤어핀을 여기 여기 서 있으면 어떻게 하냐. 왜 이렇게 불편해 헤어핀을. 나 여기 서 있는다고 이거 헤어핀 잘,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나 그렇게 치울 거 같냐고. 여기 서 있으면 버려. 내가 여기 있다가 그냥 다시 헤어핀을 들어가면 치는 거야. 내가 만약에 푸시를 해서 내가 쳤어. 쳤으면 좋지. 치면 또 치니까 널 또 칠 수 있어. 헤어핀 했으면 들어가서 봐야지. 그 다시 오면 갑자기 와서 쳐버리면 되잖아. 아 그래! 그래야 리듬 타고 또 치지.
어, 뭐가
아니 빵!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해봐. G. 남자 같이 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중요한 거야. 이게 다 포인트야. 괜찮아. 대충 푸시하지 말고 어떻게 넘기려 그래야지. 네. 지. 네. 당했냐? 어, 고생했어. 니거 멜라면 써도 돼. 니거 멜라면 써도 된다. 갖고 가서 써. 준비. 나는 필요 없어. 지. 뭐냐 이게? 지. 자, 찬성이 일로 와봐. 너 준비. 내가 넣을 테니까 형이 해봐. 자. 생각해. 내가 불러줄게. 해봐. 형 하고 싶은 거 해. 됐다. 내가 포인트 있으니까. 포인트라 했잖아. 그러니까 잘 들어. 귀 열어. 포인트. 아, 소리.
가. 쉽지? 이거를 남자가 해주면 돼. 그지? 여자가 두 개 다 보내니까 어렵잖아. 그지? 나 어떻게 요, 요, 이 누나 여기 가라 무조건 가겠지. 그러면 만약 이러고 이거 누구 거야? 내 건 거야, 내 거. 어. 쳐도 돼, 쳐도 돼.
어디서 그런 거 하고 있어?
어, 쳐도 되고 걸어도 돼. 맘대로 해봐.
나 안 봐줘.
난 딱 준비해야지.
아이고!
어?
걸어 내가?
내가 딱 가보는 거야. 남자가 딱 해줘야 돼. 그러면 형은 이렇게 속였어. 근데 얘가 또 달려와. 내가 백이라고 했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돼야 돼. 준비, 준비. 이건 내가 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미리 빨리빨리 말을 해줘야 돼. 콜을 해줘야 돼.
아.
거기 누나 누나 누가 좋아하는 거 어때? 잘 칠 수 있게 좀 서봐. 잘 칠 수 있게. 누나 제일 잘 칠 수 있게 서봐. 그래.
그럼 내가 치면 되는 거야.
이걸 무조건 콜 하는 거야. 여자가 다 못 쳐줘. 불안하잖아.
어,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올려도 돼.
왜 준비 안 하고 있어?
어?
신랑은 하기 힘들어.
뭐?
신랑은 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 패턴을 읽어야지. 상대방이 서브를 만약 이쪽에다 서브를 넣었다. 그럼 얘가 뭘 많이 하는지 봐야 돼.
내가 방향에 따라서 얘가 제가 이쪽으로 줬을 때는 이쪽으로 많이 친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읽어야 돼. 상대방이 뭘 하는지 빨리 읽어야 돼.
아!
서브 넣고 뭐가 제일 중요해?
어, 준비 붙었어요.
준비. 해봐. 한 번씩 더 해봐. 열 개씩 해봐. 준비. 형은 딱 삼각형 딱 봐주는 거야. 어? 어. 올라오는 건 올라오는 거 뭐 백 잡아서 다시 걸어놓고 뭐 이렇게 밖으로 막 가서 다시 들어 붙여도 되니까 떨어지는 거 잘 생각해 주란 말이야. 중간 뿌리 안타. 가야지, 빨리 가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웬만하면 웬만하면 여자를 이쪽에다가 박아두는 게 더 나아. 서브 넣는 쪽에 이쪽 박아두고 형 여기로 뛰는 게.
더 와, 그냥. 더 와도 돼. 그럼 얘가 당연히 뭐 할까? 일로 가겠지. 여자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얘 뭐야? 부담스러우니까 무조건 일로 가겠지, 거의. 아, 부담스러우니까 거의 다 일로 갈라 하겠지, 이렇게. 넌 거기다 지키는 거야. 그렇지. 부담스러우니까 그렇게 가겠지. 이거 머리를 써야 돼, 뒤에서. 그래, 해봐, 자꾸. 올라오는 거는 딱 생각하고, 어? 그렇지. 아, 그러면 톡! 쳐놔야지, 톡! 그렇지. 아, 방향을 좀 바꿔 던지게. 톡! 코트가 넓은데. 코트 넓잖아. 그렇지. 해, 자꾸 해봐.
안 되겠네.
해. 이렇게 해줘야지. 누나한테 많이 왔으면 넌 진짜 잘 쳐야 된다. 그렇지. 더 낮춰. 딱 움직이고 치는 거야. 됐어. 잘했어. 괜찮아. 뛰면 돼. 얘가 이게 미리 아니까 얘가 짧게 붙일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런 거 생각하는 거야, 이게 다. 그렇지. 이런 거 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직선볼 빨리 그냥 바꾸는 게 나아. 어? 바꿔봐. 집중해봐, 마지막. 자, 상대방은 패턴을 잘 기억해요. 어디에 제일 많이 하는지 리시브를. 좀만 더 앞에다 놔둬. 조금 더 앞에다 놔. 발 밟고. 어. 형 이쪽에다 많이 줘. 만약에 여자 이쪽에 바꿀 거면 이쪽에 많이 줘. 그러면 여기는 한번 잡아서 가니까 다 시간 있잖아. 미리 움직이지만 말고 여기 많이 생각하면 돼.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